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는 희망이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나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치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리라 하는지라. 오늘 말씀은 왜 사울왕이 정말 하나님께 버림받고 죽임을 당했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물론 사울왕이 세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그 마지막 기회, 죽음 바로 직전에 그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첫 번째 기회는 그에게 7일 동안 기다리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는 7일 동안 기다리지 못하고 교만하게 자기가 제사장이 되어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때 사무엘이 와서 사울을 책망했죠. 그렇지만 사울은 부득이해서 어쩔 수 없이 제사를 드렸다고 핑계대고 회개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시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그 양이나 염소 중에 소 중에 기름진 것은 이렇게 살찐 것들은 다 살려두고 끌고 왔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고 핑계를 대었습니다. 이번에도 회개하고 온전히 순종치 않고 스스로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꿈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선지자 85명을 죽였는데 말씀하실 수가 없죠. 그는 정말 애통하고 회개하고 다시 말씀하시기를 기도해야 됐습니다. 그러나 회개치 않고 하나님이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말씀하지 않자 마지막에 신접한 자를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역대서에 보면은 사울왕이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게 된 이유가 신접한 자를 찾아갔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왕이 죽을 때까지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은 그 마지막 기회에 하나님께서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느라고 말씀하지 않으신 그 침묵으로 말씀하신 그 기회를 잃어버리고 결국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도 또 이스라엘 민족들도 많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이렇게 핑계대지 말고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